신앙 고백 우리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88장 부르시고 말씀을 봅니다. 288장이에요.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비로소 거듭나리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의 새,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리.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의 새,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말씀을 봅니다. 사도행전 24장 10절입니다. 사도행전 24장 10절로 23절까지 봅니다. 그때 총독이 바울에게 말하라고 머리를 끄덕이니 바울이 대답하였다. 총독님께서 여러 해 동안 이 나라의 재판장으로 계신 것을 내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기쁜 마음으로 내가 한 일을 변호하겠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되지 않았다는 것은 총독님께서도 곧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고발한 사람들은 내가 성전에서나 회당에서나 성내에서 누구와 논쟁을 하거나 군중을 선동해서 모으거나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지금 그들은 내가 한 일을 들어서 고발하고 있지만 총독님께 아무 증거도 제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총독님께 이 사실을 고백합니다. 그것은 내가 그들의 이단이라고 하는 그 도를 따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예언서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것을 믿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는데 나를 고발하는 이 사람들도 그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곧 그것은 의로운 사람들과 불의한 사람들의 부활이 장차 있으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도 언제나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거리낌 없는 양심을 가지려고 힘쓰고 있습니다. 나는 내 겨레에게 구제금을 전달하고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려고 여러 해 만에 고국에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내가 제물을 바치는 절차로 성전에서 정결 예식을 행하는 것을 보았을 뿐이고 내가 작당을 하거나 소동을 일으키는 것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 자리에는 아시아에서 온 몇몇 유대 사람이 있었는데 내가 한 일을 들어 고발할 것이 있으면 그 사람들이 총독님 앞에 나타나서 고발해서야 마땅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의회 앞에 끌려가 섰을 때에 이 사람들이 내게서 무슨 잘못을 찾아냈든지 그것을 말하라고 해 보십시오. 다만 나는 그들 가운데 서서 말하기를 오늘 내가 여러분에게 재판을 받고 있는 것은 죽은 사람들의 부활과 관련된 문제 때문입니다 하는 이 한마디 말을 부르짖었을 뿐입니다. 벨릭스는 그 도와 관련된 일을 자세히 알고 있었으므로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당신들의 소송을 처리하겠소 하고 말하고서 신문을 연기하였다. 그리고 백부장에게 명령하여 바울을 지키되 그에게 자유를 주고 그의 친지들이 돌보아 주는 것을 막지 말라고 하였다. 아멘. 오늘 아침에는요, 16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그래요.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나도 언제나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거리낌 없는 양심을 가지려고 힘쓰고 있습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사시는 줄로 믿습니다. 거리낌 없는 양심을 갖고 사셔야 돼요. 그래야 신앙의 자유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거리낌이 있게 되면 이 신앙의 자유함을 누리지를 못하게 되죠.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고 하시죠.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짓고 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그 죄된 인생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요, 그 죄인들이 유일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이 있는데 그곳이 바로 양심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 양심이 죽지 않고 살아있다고 하면 죄인은 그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자신의 삶의 자리를 죄악으로부터 지킬 수 있는 유일한 장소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양심일지라도 죽어 있으면 이런 생활을 기대할 수가 없어요. 양심이 죽어 있는 사람의 삶에 선을 기대할 수 있어요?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나마도 죄인이랄지라도 양심이라고 하는 곳이 살아있게 되면 그나마 자신을 죄악으로부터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그런 근거가 됩니다. 죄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을 전혀 느끼지 못하게 되면 그 사람이 어떻게 선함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점점 더 악해지고 타락할 수밖에 없어요. 어떤 사람은 양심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요. 양심에는 끝이 날카롭게 생긴 삼각자가 돌아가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죄를 지을 때마다 이 삼각자가 양심 안에서 돌아가면서 양심을 찌른다는 거예요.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거죠. 아픔을 느끼고. 그런데 문제는요, 이 죄 짓는 일이 반복될수록 그 양심 안에 있는 삼각자 끝이 닳는다는 거예요. 닳아가지고 아무리 돌아가도 나중엔 양심의 가책을 못 느낀다는 거예요. 결국 양심의 가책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더 악해지고 타락하게 된다고 설명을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한때 양심이 생생하게 살아있을 때에는 양심의 가책이 매우 큽니다. 아픔과 고통을 크게 느껴요. 그래서 정신 차리게 만들어줍니다. 아우, 이러면 안 되는데. 양심의 가책이 크니까. 그런데 죄가 반복되게 되면 이 가책의 강도가 약해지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는 죄를 짓는데도 양심에 아무런 가책을 못 느낀다는 거예요. 결국 죄악에 찌든 생활을 할 수밖에 없고 자기가 죄 짓고 있다는 것조차도 못 느끼게 됩니다. 양심의 가책을 못 느끼는데 그게 죄인지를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기 전에 양심 잘 보존해야 됩니다. 그 양심이 무너지지 않도록, 깨어지지 않도록, 그 양심이 죽지 않고 힘을 잃지 않고 살아있어야 돼요. 그리스도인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바울이 자신의 양심에 관해서 변호를 합니다. 자신의 양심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거리낌이 없도록 힘쓰고 있다라는 그런 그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직하고 바르게 사는데 힘쓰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런 삶은 당연히 성령에 기초한 생활만이 가능하겠죠. 왜냐하면 성경은 인간으로 하여금 죄짓고 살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하게 살라고 말씀을 하시죠. 이런 말씀을 따라 사니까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양심의 거리낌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국 거리낌 없는 양심, 깨끗하고 거룩한 그리고 생생하게 살아있는 양심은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지켜지는 거예요. 말씀드렸죠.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는 건 바로 이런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양심의 가책을 못 느껴요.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그리스도인의 양심은 어디서나 또 무엇을 하든지 그리고 누구에게나 거리낌이 없어야 됩니다. 청결한 양심의 소유자가 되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혹 나의 어떤 모습, 태도, 행동에 대해서 양심의 거리낌이 있는 것이 혹 걸리는 부분들이 있는지, 양심을 속이면서까지 저질러지는 그런 그 악은 없는지, 그리스도인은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항상 살펴야 돼요. 그런 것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허락되면 안 된다는 거죠. 양심의 가책을 느끼면서 어떻게 삽니까?
어떻게든 그런 문제들은 빨리 해결해야 되죠. 정리해야 됩니다. 뭔가로부터 빨리 단절해야 돼요. 그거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양심을 병들게 만들어요. 살아있는 양심을 무너지게 만드는 거죠. 무능력하게 만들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게 그냥 방치되게 되면 나중엔 양심의 가책을 전혀 못 느끼게 돼요. 그러니까 죄가 뭔지 모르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있는 짓이 악한 건지 선한 건지 구분도 못하고 끔찍한 일이죠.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끔찍한 사건들을 보세요. 그 양심이 살아있는 겁니까, 그게? 그런 그 악한 일을 하면서도 양심의 가책을 조금도 못 느끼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이 벌어지느냐? 악으로부터 자신을 안 지키기 때문에 그래요. 양심이 가책했을 때 빨리 정신 차리고 그것들을 정리해 나가고 단절시키는 이런 그 모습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자신을 방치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한 사람이 약해지는 거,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양심이 죄로 물들어가지 않도록 십자가의 피로 우리 날마다 씻어야 되겠죠. 우리 날마다 십자가로 그 죄를 씻어야 돼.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며 양심을 지켜나가는, 깨끗하게 보존해 나가는 그런 그 모습들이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겐 꼭 필요한 부분들입니다. 오늘도 이른 아침 이 새벽 제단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양심을 새롭게 세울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